01년생 2년차 교사의 AI와 함께한 하루. 저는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슬립 루틴을 켜서 수면 분석을 확인하는 거예요. 지하철에서는 항상 경제 뉴스레터를 읽는데 읽다가 보면 모르는 내용이 꼭 있거든요. 근데 이날은 채권에 대해서 물어봤었어요. 아직 채권이 좀 어려운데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8시 땡 치면 제가 오포 미니 모델로 예약해놓은 경제 뉴스레터 20개를 받아봅니다. 학교에 도착해서 아침을 일단 좀 먹고요. 중간중간 공강에는 수업 준비를 합니다. GPT로 이날은 퀴즈를 만들었어요. 퀴즈는 다양한 형식의 문제가 이렇게 있었고 그 문제를 바로 복사해서 에듀테크 툴에다가 붙여넣기만 해줬어요. 드디어 퇴근입니다. 이날은 퇴근을 하자마자 운동에 갔는데 루틴을 미리 안 생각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루틴에 대해서 물어봤고 이렇게 친절하게 다양한 루틴을 추천해줬어요. 그래서 저의 픽은 하체 머신 위주 루틴이었고 유산소를 하다 보니까 구체적인 횟수랑 어떤 기구를 사용하면 좋을지도 물어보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는데 얘가 기구랑 횟수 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렇게 짜줬습니다. 운동이 끝나자마자 모임을 위해서 원서를 읽고 있었는데 이것도 GPT와 함께 읽습니다.